남산공원인데요. 참 남산공원 오랜만에 올라왔네요. 예. 시내 일을 보러 왔다가 예, 남대문 시장 들려서 예, 이제 새로 조성했는데 옛날에는 이런 길이 아니었죠. 돌계단으로 만들어놨는데 지금은 전부 나무계단으로 이렇게 다 만들어놨군요. 새로 이렇게 다 조성을 해놔서 색다릅니다. 에, 남산에 이제 소나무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에, 재선충이 있는가 봅니다. 그래서 방제한다고 해놨네요. 소나무 재선충이 걸리면 이제 에, 안 되겠죠. 여기 표지판이 이렇게 놨습니다. 아, 아, 여기 김유신 장군 동상이 이렇게 있습니다. 저 아주 보이는 편이에요.